뮤직뱅크 K-차트 10위부터 3위까지 알아볼까요?
10위 전 세계를 녹이는 매력 방탄소년단의 버터.
임영웅과 이적의 만남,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9위.
8위는 우아하고 강렬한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
빅뱅과 함께 Timeless, 봄, 여름, 가을, 겨울이 7위.
독보적인 매력 제시의 춤이 6위.
5위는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르세라핌의 Fearless.
신나는 리듬에 몸을 맡기는 싸이의 That That이 4위.
락스피릿, 아이들의 Tomboy가 이번 주 3위를 차지했습니다. 뮤직뱅크 오늘의 순위였습니다.
뮤직뱅크 오늘의 순위였습니다.